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포켓몬들을 효율적으로 강하게 만들어드릴 LasZaKal입니다. 5월달 제철 음식은 보시는 그림과 같습니다. 이런 음식들을 제철에 잘 챙겨 드셔야 건강해지시는 것처럼 이번 워터 페스티벌 이벤트에서는 잉어킹과 메가 거북왕만큼은 꼭 챙겨 드셔야 여러분들 계정도 레이드 하실 때 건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다른 아이들은 레이드 하실 때 중요한 포켓몬은 없었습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꾸준히 해오신 분들께서는 먹을 게 없는 이 보릿고개 같은 이벤트이긴 합니다. 하지만 PVP 즐기시는 분들께서는 먹을 게 좀 있는 이벤트고요. 이와 관련해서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잡아 잡아 다 잡을 거야. 레이드는 내가 전문가 전문가.
이번 워터 페스티벌 이벤트는 5월 12일 목요일 오전 10시부터 5월 20일 금요일 오후 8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이 기간에 새로운 포켓몬들이 등장하는데요. 스카프를 한 라프라스, 물거미, 깨비물거미가 있고 색이 다른 거북손손이 처음으로 출시합니다. 실제 처음 출시하는 포켓몬은 물거미, 깨비물거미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먼저 물거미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이 종족값 보시면 아시겠지만 레이드에 쓰기 힘든 종족값이며 이 리틀컵에서는 활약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아직 PV포켓닷컴에서 이 PVP 랭킹을 반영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이 배울 수 있는 기술 목록들은 엉겨붙기 벌레 먹음, 그리고 거품광선, 미로코트, 물의 파동 있고 또 최적 개체값은 0, 15, 15의 피로레벨 29.5입니다. 추천 기술 예상해보면은 좀 엉겨붙기 거품광선 미로코트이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이 PVP 랭킹과 추천 기술이 확정되면은 이 영상 고정 댓글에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최적 개체값과 피로레벨은 저도 직접 계산할 수 있는 부분이라 저건 확실한 값이니까 리틀컵 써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저 개체값 노려보시고요. 그리고 물거미의 진화 형태인 깨비물거미의 종족값 보시면은 이 레이드에서 쓰기 좀 비효율적이긴 하겠지만 얼마만큼 비효율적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울 수 있는 기술 목록에는 엉겨붙기 벌레 먹음, 벌레 야단법석, 거품광선, 미로코트가 있고 기술 목록 보면 아시겠지만 이 벌레 타입으로 통일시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 각각의 DPS 결과 보시면은 누가 봐도 졸업 기술은 벌레 먹음, 벌레 야단법석으로 보실 수가 있겠지만 이 정도 수치면은 레이드에서 쓰기 굉장히 비효율적입니다. 지금까지 출시한 포켓몬 중 메가진화 그림자 제외하고 현재 DPS 1위인 포켓몬은 슈바르고이고 92.4%입니다. 그리고 얘도 지금 역시나 아직 PV포켓닷컴에서 PVP 랭킹을 산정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종족값 봤을 때는 슈퍼리그에서만 활약할 수 있을 것 같고 최적 개체값은 0, 10, 15입니다. 그리고 글로벌 챌린지가 개최되는데요. 이 글로벌로 동시에 진행하다 보니까 한국 이벤트 개최 시간보다 조금 이르게 시작해서 조금 더 늦게 끝납니다.
물타입 포켓몬 전세계 트레이너가 6억 마리 잡으면은 이 포엑시 사탕 2배가 적용된다고 하는데, 아마 이 정도 수치면은 트레이너 한 명당 하루에 200마리 잡고 만약 또 전세계 트레이너가 약 300만 명 정도만 된다 하더라도 2일차 새벽 아니면은 1일차 저녁부터 바로 적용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그리고 포니섬 스페셜 리서치는 5월 10일 화요일부터 이미 시작했는데 이 지금 2단계 물타입 포켓몬고 스냅샷 찍는 게 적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2단계 클리어하신 분 계신가요? 저만 못 깨고 있는 거 아니죠? 그리고 시간 제한 리서치가 이벤트 기간부터 시작되는데 리서치 완료하면은 이 갸라도스 메가에너지 50개, 경험치 1000, 별의 모래 1000, 또 그리고 스카프란 라프라스, 물거미까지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야생에서 만날 수 있는 포켓몬은 지금 보시는 화면과 같은데 레이드 하실 때 도움되는 포켓몬은 잉어킹 정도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갸라도스가 메가진화하면은 물타입, 악타입, 메가부스트 거는 용도로 쓰실 수도 있고 얘 자체만의 DPS 또한 준수한 편입니다. 하지만 얘보다 DPS가 더 좋은 물타입이나 악타입, 메가진화 포켓몬이 이미 각각 출시했기 때문에 별의 모래 투자하면서까지 강화시키는 거는 적극 추천 못하겠지만 레벨 높은 거 주워다가 대충 진화만 시켜 쓰시기에는 괜찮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그리고 이번 주 진행되는 PVP는 하이퍼리그와 엘리먼트컵입니다. 먼저 하이퍼컵의 랭킹 100위 안에 드는 아이들로 맞춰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잉어킹, 수륙챙이 열심히 잡아보시고요. 엘리먼트컵 100위 안에 드는 아이들로 맞춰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왕눈의 야돈, 콘치, 연꽃몬, 비구슬, 고래왕자, 동챙이, 거북손손 위주로 드시면 되는데 왠지 물거미도 엘리먼트컵 100위 안에 충분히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렇게 최적 개체값만 적어뒀습니다. 그리고 레이드 배틀에서 나오는 아이들 중에 앞으로 레이드 하실 때 중요한 포켓몬은 메가거북왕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메가진화 도감 등록은 꼭 해두시고요. 나머지는 레이드 하실 때 중요한 포켓몬은 없다 보시면 되겠고, PVP용이 좀 보이긴 하지만 최적 개체값 맞추기가 힘드니까 그냥 잡고 싶은 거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전설 레이드가 보상을 많이 주니까 전설 레이드만 하고 다닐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7km 아래에서 나온 아이들은 보시는 것과 같은데 또 레이드 할 때 중요한 포켓몬은 물짱이 뿐입니다. 하지만 커뮤니티 기술인 하이드로 캐논을 배워야 물타입에서 명함을 내밀 수가 있기도 하고, 아직 출시하지 않았지만 메가대짱이가 갑자기 출시한다면은 지우개굴 닌자나 원시가이오가가 나오기 전까지는 물타입 1위를 유지하는 포켓몬입니다. 물짱이가 없으시다면은 노려보셔도 괜찮긴 한데 물짱이는 평상시 땅바닥에 잘 굴러다녔던 아이라서 굳이 막 7km R까지 까가면서 길러야 되나 생각해봅니다. 저라면은 이 7km R 자체를 이번 이벤트에 안 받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필드 리서치 보상에서는 잉어킹이 가장 중요하다 보시면 되고, 이 거북왕 메가에너지, 갸라도스 메가에너지도 나온다고 하는데 이 메가 거북왕만큼은 에너지 꼭 200개 채워서 메가 진화 할 수 있게끔 준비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메가 앱솔, 메가 헬가 없으신 분들께서는 이 메가 갸라도스 에너지라도 많이 챙겨 두시고요. 그리고 이벤트 보너스로 레이니 루어 모드 효과가 2시간 지속되며 알이 부화할 때 사탕 2배, 알이 부화할 때 라지 사탕 증가 적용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의상 아이템인 워터페스티벌 반다나가 출시합니다. 게임 내 숍에서 등장하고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워터페스티벌 이벤트 내용은 쭉 다 살펴봤고요. 지금까지 포켓몬고를 꾸준히 해오시고 또 레이드 위주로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보릿고개 같은 이벤트지만 이 초보이시거나 최근 복귀하신 분들께서는 메가 거북왕, 메가 갸라도스 에너지만큼은 꼭 챙겨 드셔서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PVP는 야생에서 잉어킹, 수륙챙이, 왕눈에, 야동, 콘치, 연꽃모, 비구슬, 고래왕자, 동챙이, 거북송손, 또 물거미까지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고요. 다들 원하시는 개체, 그리고 또 색이 다른 것, 또 우리 처음 출시하는 것들 다들 많이 잡으시길 바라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인간은 왜 포켓몬을 잡을까요? 이 포켓몬은 인간이 잡고자 하기 때문에 있는 겁니다. 포켓몬을 잘못 기르신 분들께선 별의 모래, 사탕, 레이드 패스, 시간, 돈을 잃어버렸습니다. 이 레이드 전문가는 너무나 직설적으로 여러분들께 클리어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